경호 조직의 의의와 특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경호 조직의 특성과 구성 원칙입니다. 기구단위 목적 달성을 위해서 경호 조직이 발달하며 경호 조직의 목적 달성하기 위해서 조직은 분화가 되고 중추 세력은 분화된 기구에 대한 통합활동을 실시합니다. 경호조직의 특성은 통합성과 계층성, 피라미드 형태 띠고 있고 기동성과 경호 임무의 특성 때문에 폐쇄성을 갖고 있으며 전문성과 대규모성, 그리고 협력성을 갖고 있습니다. 경호조직의 구성 원칙은 경호지휘 단일성의 원칙, 경호체계 통일성의 원칙, 경호기관 단위 작용의 원칙, 경호협력성의 원칙을 갖고 있습니다. 기동성의 원칙은 경호 대상자를 중심으로 급변하는 주변 상황을 철저하고 신속하게 파악하면서 사전 사후에 대응할 수 있는 준비태세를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어, 경호기관 단위 작용의 원칙, 지휘자, 하급자, 지휘권과 장비, 보급지원 체계를 갖추고 있으며 경호의 성패는 지휘관만이 책임을 집니다. 경호협력성의 원칙입니다. 경호조직은 자신의 업무상 필요에 따라 국민 속에서 정당한 대상을 선택하여 이를 조직화하며 협력성의 원칙은 경호조직과 국민과의 결합을 의미하며 완벽한 경호는 모든 방법을 강구해서 국민의 역량을 결합시켜야 합니다. 세계 각국의 경호조직을 살펴보겠습니다. 해외 경호기관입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비밀경호국, 즉 에스에스는 천팔백육십오 년에 창설이 돼서 천구백육 년 일반 경비법에 의해서 법제화가 됐으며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 이후에 국토안보부 소속으로 소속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대통령 및 유인의 경우, 그다음에 전직 대통령과 배우자 및 십육 세 미만의 자녀에 대해서 경호하며 대통령 선거일 기준 백이십 일 이내에 대통령과 부통령 후보자에 대해서도 경호를 실시합니다. 아울러 백악관과 외국대사관에 대한 경비를 실시하고 통화위조 수사 및 기타 재무변명의 집행기관이 되겠습니다. 국무성 유인 경호과는 내방 국빈과 국무부 장차관, 외국대사 경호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영국입니다. 왕실 및 특별 요인 경호과에서는 영국 여왕과 총리를 경호하며, 의회 및 외교관 경호과에서는 외교관, 외교사절단, 국회의사당 경호경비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영국의 삼중경호는 근접경호, 중간경호, 외곽경호로 구분해서 운영이 되는데, 중간경호는 정복경찰의 일상적인 경찰작용, 교통통제, 안전작용, 감시, 통신작용 등이 되겠으며, 외곽경호는 정보수집 분석, 항만관리, 위해요인 명부 작성, 사건 발생, 사전 요인을 제거하는 등의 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분권화와 책임제 경호를 실시하고 있는데, 지역 실정을 가장 잘 아는 지역경찰에게 경호 책임을 맡긴다는 원칙이 되겠습니다. 독일입니다. 먼저 연방범죄수사국 경호안전과입니다. 국제경찰기구의 독일 연방연락본부가 되겠으며, 경호요원은 경찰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경호 일 단과 경호 이 단으로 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통령과 수상 경호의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어, 연방국경수비대에서 명칭이 변경된 연방경찰청은 국경 출입자에 대한 점검 및 유시찰 인물 감시, 대통령, 수상집무실, 연방헌법기관의 시설경비 및 경호지원과 첩보제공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연방헌법보호청에서는 국내 정부 취급 및 극자, 극우단체에 대한 동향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경찰청 요인경호과, 별정직 국가공무원 신분이 되겠습니다. 경찰청 요인경호과에서 대통령과 수상 경호 임무를 맡고 있으며, 공화국 대통령 경호대는, 경호대의 공화국 수비대는 각종 국가행사 시 에스코트, 국가공공기관 경비를 맡고 있습니다. 사전에 첩보 분석을 통한 경호환경 분석에 중점을 두며 비노출성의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아, 북한은 보위국은 우리나라 보안사령부와 유사한 기관으로 김정은의 군부대 행사를 전담하고 있고, 북한 호위사령부는 김정은에 대한 일선 경호기관으로 평양방어를 맡고 있습니다. 이선 경호는 국가안전보위성과 보위국에서 담당하고 있으며, 삼선 경호는 인민보안성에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경찰청 황궁경찰본부에서 경위활동을 하는데 형사, 교통 관할권이 없으며, 경찰청 경비국 공안 이과는 경호활동을 하고 있으며 내각총리, 국내외인과 국빈에 대한 경호활동입니다.
동경도 경시청 경호과에서 직접적인 근접경호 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일반 경호원과 신병경호원으로 나뉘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공안조사청은 파괴활동방지법에 근거해서 북한에 대한 정보활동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내각정부조사실은 국내 치안정보를 취급하고 있습니다. 해외정보기관은 일본은 외무성 조사기획국, 미국은 씨아이에이, 영국은 에스아이에스, 프랑스의 해외안전총국, 독일의 연방정보부가 되겠습니다. 영국의 에스에이에스는 영국 육군 소속이고 세계 최초의 전문화된 특수부대입니다. 이스라엘의 사예트 십삼은 해군 소속으로 지중해에서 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경호유관기관입니다. 안전부, 내무성 소속이죠. 보안서비스국, 역시 내무성 소속입니다. 외무성 소속의 비밀정보부, 정보통신본부가 있으며 국방 소속의 국방정보본부가 있습니다. 프랑스는 대테러 조정통제실, 경찰특공대, 내무성 일반정보국, 해외안전총국이 있으며 독일은 연방정보부, 군방첩대, 연방헌법보호청, 보호청이 있습니다. 각 나라 경호조직에 대한 비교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국의 먼저 전현직 대통령과 부통령 및 그 가족에 대해서는 국토안보부의 비밀경호기 경험을 수행하며 경호원의 신분은 특별수사관이 되겠습니다. 국무부 장차관과 외국대사관, 외국대사, 기타 요인에 대해서는 국무부 요인경호과에서 담당하며 경호원의 신분은 경호요원이 되겠습니다. 미국 내 영국, 미국 내 외국 정부 관료는 국방부 육군성에서 실시하며 미 육군 경호원 신분입니다. 미국의 경호유관기관은 에프비아이, 씨아이에이, 이민국, 국무부 요인경호과, 국가안전보장회의 국가안전보장국, 국방부 육군성이 있습니다. 영국의 경호기관 국왕과 총리 및 정부 각료에 대해서는 특별작전부, 왕실 및 특별요인 경호과가 되겠으며 영국 파견 외국, 영국 파견 외교관 사절단에 대한 경호와 국회의사당 지역 경호경비는 의회 및 외교관 경호과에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경호위원들의 신분은 경찰관이 되겠습니다.
경호유관기관으로 보안서비스국, 비밀정보부, 정보통신본부가 있습니다. 독일의 경호기관입니다. 대통령, 수상, 장관 등 헌법기관, 그 다음에 외국원수, 국빈 및 외교사절에 대해서는 연방범죄수사국 경호안전과에서 담당을 하며, 대통령 수상집무실을 포함한 연방기관의 시설경비는 연방경찰에서 실시합니다. 이들의 신분은, 신원은 경찰관이 되겠습니다. 경호유관기관으로는 연방정보부, 연방정보보안청, 연방헌법보호청, 국방보안국, 주립경찰, 지역경찰이 되겠습니다. 프랑스는 대통령과 각부 장차관에 대해서는 경찰청 유인경호과, 공화국 대통령경호대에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신분은 별정직 국가공무원이 되겠으며 국방부 산하 공화국 경호대가 되겠습니다. 대테러 조정통제실, 경찰특공대, 내무성, 일반정보국, 해외안전청국의 경호유관기관이 있습니다. 일본은 천황에 대해서는 황궁경찰본부에서 경호를 맡고 있으며, 수상 및 국내 유인과 국빈에 대해서는 경찰청 경비국 공안 이과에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신분은 경찰관이 되겠습니다. 유관기관으로는 내각정보조사실, 공안조사청, 방위청 정보본부, 외무성 조사기획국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대통령에 대해서는 경호처에서 경호 업무를 맡고 있으며 신분은 경호요원이 되겠습니다. 국무총리 및 국무위원 등에 대해서는 경찰청 경비국에서 담당하며 경찰관 신분이 되겠습니다. 경호유관기관으로는 경찰청, 국가정보원, 합동참모본부, 군사안보지원사령부, 수도방위사령부가 되겠습니다. 중국입니다. 국가주석, 총리, 당고위직에 대한 경호와 중남의 경비 업무는 당중앙 경위국에서 맡고 있으며 군인 신분입니다. 당중앙경위국 업무지원과 외국 국빈 경호, 국내 유인 주변 경호는 공안부 경위국에서 담당하며 경찰 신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대한민국의 경호기관입니다. 아, 먼저 대통령 경호처입니다. 특별 어, 경찰기관이 되겠으며 그 조직부서로는 기획관리실에서는 미리경호 위험 및 위협 분석 및 대비 업무를 맡고 있으며, 경호본부에서는 대통령, 외국정상 행정수반에 대한 경호를 맡고 있습니다. 경비안전본부에서는 전직 대통령 경호와 청와대 내각의 군경 경호부대 지휘를 맡고 있습니다. 경호지원단에서는 아이티 장비 개발과 경호행사 지원, 국정업무 통신망 운영 및 과학적 경호 시스템 구축 업무를 맡고 있으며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경호안전교육원이 있습니다. 대통령 경호안전대책위원회 살펴보겠습니다. 아, 위원장과 부위원장을 포함 이십 명 이내의 위원으로 되어 있는데, 참여하고 있는 부서에서는 국가정보원 테러정보통합센터장, 외교부 의전기획관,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장, 과학기술정보통신부 통신정책관, 국토부 항공안전정책관, 식품의약품안전처 식품안전정책국장, 관세청 조사감시국장, 대검찰청 공공수사정책관, 경찰청 경비국장, 소방청 일일구 구급국장, 해양경찰청 경비국장, 합동참모부 작전부, 작전본부 소속 장성급 장교 중 일 명, 군사안보지원사령부 소속 장성급 혹은 이 급 이상 군무원 중 일 명, 수도방위사령부 참모장, 위원장이 임명 또는 위촉하는 자로서 태의 출동, 항식조, 공경일, 경합군참이라고 해서 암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군사안보지원사는 이동로 주변 군시설물에 대한 안전조치를 하고 있으며, 소방사는 진입로 및 취약지에 대한 안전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국가정보원 테러정보통합센터장의 임무는 위해 요인의 제거, 정보 및 보안 대상기관에 대한 조정, 행사 참관 해외 동포 입국자에 대한 동향 파악 및 보안 조치 임무를 나가고 있습니다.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장은 위해 용의자에 대한 출입국 및 체류 관련 동향의 즉각적인 전파 보고 임무를 맡고 있으며, 대검찰청 공공수사정책관은 입수된 경호 관련 첩보 및 정보의 신속한 전파 보고, 유해 음모 발견 시 수사지휘 총괄, 유해 가능 인물의 관리 및 자료 수집, 국제테러 조직과 연계된 유해사범의 방해 책동 사전 차단, 그 밖에 경호행사의 지원 임무를 맡고 있으며, 경찰청 경비국장입니다. 아, 종전에는 보안국장이 담당하였었는데, 아, 경비국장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임무된 경호 관련 첩보 및 정보의 신속한 전파보고, 위해 가능 인물에 대한 동향 파악, 행사 참석자 및 종사자에 대한 신원조사, 입국 체류자 중 위해 가능 인물에 대한 동향 파악은 삭제되었습니다. 행사로 요충지 등의 정보센터 설치 운영도 삭제되었습니다. 행사로 이동 주변 집회 및 시위 관련 정보 제공과 비상상황 방지대책의 수립, 우범지대 및 취약지역에 대한 안전조치, 행사장 및 이동로 주변에 산재한 물적 취약요소에 대한 안전조치, 총포 화약류의 영치관리와 봉인 등 안전관리, 불법 무기류의 단속 및 분실무기의 수사, 그 밖에 경호행사의 지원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외교부 의전기획관은 외국 방문 행사의 지원, 다자간 국제행사의 외교 의전 시 경호 관련 협조, 방한 국빈의 국내 행사 지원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각 부처에서 담당하는 업무의 내용을 혼동해서 출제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업무의 내용을 정확하게 구분해서 암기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경호의 주체와 객체입니다. 먼저 경호의 주체입니다. 아, 경호 등급을 구분 운영하는데 아, 외교부 장관, 국가정보원장, 경찰청장과 아, 미리 협의를 해서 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경호구역은 경호처장이 지정권자입니다. 경호구역 내에서 질서유지, 교통관리, 검문검색, 위험물 탐지, 안전유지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경호 업무 수행 관련 관계기관 간의 협조입니다. 대통령 비서실, 국가안보실 및 경호안전관리 업무지원 관계기관 근무 예정인 사람에게 신원진술서 및 가족관계의 등록 등에 관한 법률에서 정하는 증명서와 그 밖의 자료 제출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다자간 정상회의 경호 및 안전관리입니다. 경호안전대책기구, 즉 경호안전통제단입니다. 이 장은 경호청, 경호처장이 맡고 있으며 운영기간은 일 년 육 개월을 초과하지 못합니다. 국가중요시설에 대한 인력 배치를 하는데 경호구역 내에는 경호안전대책기구의 장이, 경호구역 외에는 관계기관의 장이 인력 배치해서 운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인력 배치 및 운영기간은 유월을 초과하지 못합니다.
어, 자, 집행부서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조실입니다. 기조실에서는 경호안전계획 수립, 세부 지침의 수립 및 관계부서에서의 부여, 통제단 하부조직의 경호안전 준비 및 실시활동의 조정통제, 경호안전 종합상황실의 구성운영, 항공통제 및 공중경호의 총괄 조정통제, 경호안전 관련 정보 첩보의 수집 및 전파, 공항운영협의회 운영계획의 수립 시행, 경호안전 관련 예산의 편성 및 집행의 조정, 행사장 시설의 검측 및 식음료 안전관리 계획의 수립 시행, 인력 운용 및 교육훈련 계획 등 경호안전에 필요한 계획의 수립 시행, 그 밖에 통제단장이 지시하는 업무 및 경호안전 관련하여 필요한 업무. 두 번째, 경호작전본부입니다. 참가국 정상 등의 신변보호를 위한 경호활동의 시행을 맡고 있으며 다른 업무보다 우선적으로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행사장별 모든 작전 요소의 조정 통제, 회의장 및 숙소, 공항, 기동로 등에 대한 세부 경호안전 계획의 수립 및 시행, 그 밖에 통제단장이 지시하는 업무 및 경호안전 관련하여 필요한 업무. 대테러본부입니다. 경호안전 위해 정보 첩보의 수집 분석 지원, 테러 관련 업무 조정 및 국가보안시설의 관리와 행사장 테러 위험 취약 요인의 종합분석과 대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출입국 공항 항만의 대테러 및 경호안전대책의 지원을 맡고 있으며 경찰 및 군 대테러 특공대의 행사 지역활동에 대한 지원을 맡고 있습니다. 그 밖에 통제단장이 지시하는 업무 및 경호안전 관련하여 필요한 업무 담당하였습니다. 군 작전본부, 경찰작전본부, 소방방재본부, 해경작전본부가 있겠습니다. 기조실장과 경호작전본부장은 경호실장이 지명하고, 대테러본부장은 국가정보원장이, 군작전본부장은 국방부 장관이, 경찰작전본부장은 경찰청장이 각각 통제단장과 협의하여 지명하는 공무원으로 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경호법 제십구 조에 나와 있는 경호원의 무기 휴대 사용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위해를 가할 수 있는 경우는 형법상, 형법상 정당방위와 긴급피난, 사형, 무기, 장기 삼 년 이상 징역 금고에 해당하는 죄를 범한 사람이 항거, 도피하려 할 때, 제삼자가 도피시키려고 항거할 때 이를 방지하거나 체포하기 위해 무기를 사용하지 않고는 다른 수단이 없다고 인정되는 상당한 이유가 있을 때, 야간, 집단, 흉기, 그 밖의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고 항거할 경우 무기를 사용하지 않고는 다른 수단이 없다고 인정되는 상당한 이유가 있을 때, 대통령 등 경호법 제십 조 제일 항 직권면직 사유입니다. 어, 별정직 국가공무원은 제외가 됩니다. 신체적, 정신적 이상으로 육 개월 이상 직무수행을 하지 못할 지장이 있는 때, 직무수행 능력이 현저하게 부족하고 근무 태도가 극히 불량한 때, 직제와 정원의 개폐, 예산 감소에 의해 휴직, 가혼이 된 때, 휴직기간이 끝나거나 소멸된 후 직무 복귀하지 아니하거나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 대기명령 받은 사람이 그 기간 중 능력 또는 근무 성적 향상을 기대하기가 어렵다고 인정된 때, 자격증 효력이 상실되거나 면허 취소가 되어 담당 직무를 수행할 수 없게 되었을 때, 여기서 이 호와 오 호는 고등징계위원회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아, 징계위원회입니다. 고등징계위원회 위원장은 경호차장이 맡고 있으며, 보통징계위원회 위원장은 경호지원단장이 되겠습니다. 벌칙입니다. 먼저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하는 것으로 사유로 무기 휴대 및 사용, 비밀엄수, 직권남용 금지 등을 위반한 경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경호처장의 사전 승인 없이 발간 공표하는 경우에는 이 년 이하의 금고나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민감정보 및 고유식별정보 처리가 되겠습니다. 경호 업무와 임용직원의 임용자격 확인을 위해 범죄경력자료, 주민등록번호, 여권번호, 운전면허, 외국인 등록번호를 처리할 수 있겠습니다. 경찰 장비 규칙상의 무기 탄약 회수 사유입니다. 절대적으로 회수해야 되는 경우에는 직무상의 비위 등으로 징계 대상이 된 자, 형사사건의 조사 대상이 된 자, 사의를 표명한 자입니다. 상대적 사유에는 무기소지 적격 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회수할 수가 있는데, 직무적성 검사 결과 고위험군에 해당되는 자, 정신건강상 문제가 우려되어 치료가 필요한 자, 정서적 불안 상태로 무기소지가 적합하지 않은 자로서 소속부서의 장이 요청이 있는 자, 그 밖에 경찰기관의 장이 무기소지 적격 여부에 대해 심의를 요청하는 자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경호원 교육 프로그램 팀 모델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훈련입니다. 훈련은 경호원의 업무 능력 배양을 위해 실시하며, 어, 교육은 경호에 필요한 지식과 경호의 방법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의식교육입니다. 경호의 현 주소나 중요성을 인식시키고 있는 것이고, 동기부여는 경호 임무 수행에 대한 강한 의욕과 자신감과 자긍심을 심어주기 위한 것입니다. 경호 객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경호 대상자의 유형입니다. 경호에 대한 사절형이 있고, 소극적 협력형이 있고, 적극적 지원형으로 구분해 볼 수 있겠습니다. 경호처 경호 대상입니다. 전직 대통령과 배우자에 대해서는 경호기간이 최대 십오 년이 되겠습니다. 경호의 구성요소입니다. 먼저 구성요소로는 경호원, 경호대상자, 경호 환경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경호 환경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면 경호 기법은 경호 환경을 제어 조정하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경호 환경은 지리적 환경과 사회적 환경, 경제적 환경, 정치적 환경, 종교적, 문화적 환경으로 나뉠 수가 있는데, 지리적 환경은 직접적, 미시적으로 작용하며 나머지는 간접적, 거시적으로 작용합니다. 지리적 환경은 경호활동에서 우선적으로 고려되어야 할 부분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